파이트!
야, 근데 너라면 진심으로 팰 수 있어. 일로와.
어, 어, 진심으로 팰 수 있다.
진심으로 팰 수 있다.
어, 그런 거 치고는 지금 플래그님 좀 더 많이 받았어요.
사과를 안 드시고 계신데요. 아! 사과를 안 드시는데 이게.
이십삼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고요.
이 등, 이 등, 이 등.
육백오십삼 점을 받으신 플래그님.
오!
축하드립니다.
나이스.
다음 플래그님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그래도 이 등 했으면 잘했다 봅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나는 피브이피도 잘하고 건축도 잘한다의 플래그님. 감사합니다.
자, 빨간색. 오! 오! 빨간색 성공!
오, 빨간색 성공!
짜잔.
아, 이거 낚시였네.
그쵸. 자, 일 등, 일 등 파이브, 이 등 퍼드. 아! <laughs> 깼다. 나 깼다 이거야.
어, 일단 소감 한마디. 어, 오셨네. 어, 뭐야?
오, 따띠.
와, 간발의 차로 플래그.
따띠.
아, 일단 파이브 플래그 이 두 분 진짜 그 마인크래프트 고인물로서 진짜 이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하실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증명을 해버렸어요, 두 분께서.
그렇죠. 저희 경력이 파이트클럽 일 등 플래그, 이 등 파이브, 건축대회 이 등 플래그, 멀리업 일 등 파이브, 배출원 일 등
그쵸, 그쵸.
스승과 제자, 스승과 제자 사이입니다.
파이브 플래그.
두 분이.
어느 분이 스승이죠?
나는 선생이고 넌 제자야.
파이브 멤버십 홍보? 님들 제가 이 오늘 이걸 한 과정을 나중에 언젠가 편집을 대충 해가지고 멤버십에 던져둘 테니까 멤버십 가입을 해서 그 영상을 보세요. 계정 두 개로 가입한다고요? 좋았어요. 파이브님 구독 취소할게요. 안됩니다.